아니 근데 국동호랑 아린이 워낙 잘 어울리는 선남선녀 커플이잖아요. 그래서 현커인지 아닌지 궁금해하는 댓글들도 정말 많고 응원하는 분위기였는데요. 사실 저도 물론 당연히 현커이길 바라지만 현커가 아닌 것 같은 정황들도 몇 가지 보였어요. 여러분도 꼭 끝까지 같이 보시고 한번 어떤지 봐주세요. 솔로지옥4가 끝나고 인스타에 현커임을 암시하는 듯한 함께 찍었던 폴라로이드 사진도 올라오고 해서 아, 육준서랑 시안처럼 당연히 좀 현커이겠구나 생각했거든요. 넷플릭스 후일담 또 촬영에서도 다시 돌아가도 아린이 동호를 또 선택할 것처럼 말하기도 하고 태호가 꽃반지를 만드는 걸 보고 이런 걸 남자분들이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다, 그치? 라고 아린이가 말하니까 동호가 옆에서 넵! 이라고 대답하기도 하고 둘이 뭔가 흐르는 기류만 봐도 좀 현커 같았거든요. 그런데 먼저 아린의 소감문을 잠시 보자면 동호 오빠를 포함한 출연진 스태프분들에 대한 고마움을 직접적으로 드러내기도 했고 자신의 앞으로의 모델 활동과 다양한 모습을 많이 보이겠다, 사랑하세요 라고 해서 아니 아린이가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건가? 국동호와 현커가 좀 맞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반면 동호 인스타에서는 사진만 있고 이 글에서 아린에 대한 언급을 찾진 못했던 것 같아요. 물론 동호가 워낙 조심스러운 성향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문제는 다른 영상들에서 나오는 동호의 말들이나 타 출연자들의 말이 어느 정도 이 둘이 현커가 아님을 예상해주고 있는 것 같았어요. 최근에도 이 에스콰이어 비하인드 촬영 인터뷰에서 동호, 유진, 태호, 혜린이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거기서 질문도 솔로지옥 다른 시즌에서 궁금한 출연자가 있는가, 관심 가는 출연자가 있는지 좀 자극적인 질문이긴 했죠. 근데 동호가 무려 세 사람을 언급했어요. 먼저는 시즌 1의 신지연은 뭔가 맑고 구름 같은 이미지라서 궁금한 느낌이다. 2의 하정은 자신과의 스타일은 반대되지만 궁금하다. 3의 혜선은 뭔가 똑부러지게 표현도 잘 해주고 같이 있을 때 어떤 케미가 있을까 궁금하다. 아니 만약 지금 아린이랑 교제 중이라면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장점들을 콕 집어서 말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좀 괜히 의심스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유진, 혜린, 태호, 동호 또 이렇게 원래 좀 자주 만났고 친한 것 같은데 최근 혜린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도 다 같이 나와서 후일담을 나눴더라고요. 저만의 생각일진 모르겠지만 은근히 유진이랑 혜린이 동호에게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아린, 유진, 혜린 이렇게 방송 당시 동호가 향했던 마음의 지분을 프로테이지로 알려달라 조금 미련이 보이는 듯한 말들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아린이와 커플인 걸 안다면 좀 이렇게 말하는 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민설이와도 친해 보이는 또 시즌2의 하정과 개인 채널에서 솔로지옥 리뷰를 하면서 하정이 동호를 좀 괜찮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은근히 DM을 보내봐라, 좀 밀어주는 듯한 민설의 말이 아니, 아린이랑 커플이라면 그렇게 또 말하지 못하지 않나요? 아린이랑 동호가 사실 방송 이후에 집도 가깝고 직장도 뭐 가까우니까 자주 만나기도 하고 썸도 타고 교제도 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좋은 오빠 동생 사이로 친하게 동네 친구처럼 지내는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개인 사생활인데 그렇게까지 궁금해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래도 특히나 이번 기수는 진정성 있게 커플도 되고 그러는 분위기 같아서 출연자들이 더 애정이 가서 궁금한 것 같았거든요. 아니, 궁금한 거 좀 편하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의 생각도 너무 궁금한데요. 많이 많이 같이 소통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